874번. 세 조건이 있답니다. 명제가 아니고 조건인데 PQR이 있다고 하고요. P이면 Q이다 하고 not P이면 R이다가 참이라고 합니다. true라고 합니다. 다음 중 반드시 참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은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P이면 지금 true인 게 P이면 Q이다가 참이고요. Not P이면 R이다가 참입니다. 그러면 어떤 명제가 참일 때 대우 명제도 참이 되겠죠. 원래 조건은 명제가 안 되는데 P이면 Q이다로 연결시키면 명제가 되죠. 그래서 이게 참이라면 대우 명제 부정해서 자리 바꾸기 not Q이면 not P이다도 참이 되겠고요. Not R이면 P이다도 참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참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3단 논법에 의해서 서로 연결이 되는 것도 참이 되겠습니다. 자, P이면 Q이다에서 연결될 수 있는 것은 없죠. 그 다음에 not Q이면 not P에서 여기 not Q이면 not P로 갔다가 다시 not P이면 R로 가니까 우리가 여기서 not Q이면 R이다. 이것도 참이 되겠습니다. 또 not R이면 P로 갔는데요. 여기서 다시 P이면 Q로 가니까 요거 두 개를 연결하면 not R이면 P로 갔다가 Q로 가서 이것도 참이 되겠습니다. Not R이면 Q, 요것도 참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문제에서 not R이면 P다 있고요. 자, Q이면 not P다 없고요. Not Q이면 not P다 있고요. Not R이면 Q이다 있고요. Not Q이면 R이다도 있습니다. 따라서 답이 2번이 되겠습니다. 어떤 명제가 참이면 1번, 그 대우 명제도 참이다. 3번, 3단 논법에 의해서 연결되는 명제도 참이 되겠다. 요게 반드시 참이 되는 명제가 되겠습니다.
네, 대우명제는 어떻게 한다고요? P이면 Q이다의 대우명제는 부정하고 자리 바꾸기. 그래서 not Q이면 not P이다. 이걸 익혀주시기 바랍니다.